나쁜 일을 하는 사람들도 뒷일을 <laughs> 생각하면서 나중에 이제 우리가 좀 안 좋아지면 어떨 거냐. 과거에는 이런 일이 있었거든요. 뭐 종로 상가에서 금두꺼비를 사가지고 줬다.
음, 네.
금두꺼비 같은 건 되게 흔하지 않습니까?
그렇죠.
어, 그게 또 뭐 금괴로 바뀌기도 하고 하잖아요.
그, 그렇죠.
반클리프 아펠에 뭐 육천만 원짜리 목걸이는 추적이 되게 용이한 물건일 거란 말이에요.
<laughs> 종로 삼가 금두꺼비와 달리.
<laughs> 그렇지.
예, 뭐랄까, 거리낌이 없었던 거야. 감히 누가, 뭐, 예, 아, 나중에 이게 또 뭐 잘못되면 안 되는데, 그러니까 잘못되면 안 되는데라는 데서 사람들은 웬만한 사람들은 거기서 나쁜 일을 하지 않거든요.
맞아. 거리낌이 없었다. 음. 음, 음. 그, 그렇죠.
다들 우리가 성인군자고 도덕군자라서가 아니라 다 뻔히 걸리는데, 처벌받는데, 뭐 내 자식이라든지 내 친인척들이 다 개망신 당할 건데, 여기 동네 다 씨씨티비 있는데, 라고 하니까 자기 행동을 저하는 거지 않습니까?
음. 음. 그렇죠.
이야기 나온 걸 보면은, 아, 저분들은 그런 저함이 없었구나.